흔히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인간형 로봇, 휴머노이드가 이제 우리 산업 현장 한가운데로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조용한 혁명, 그 핵심을 슬라이드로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수십 년 동안 들었잖아요. 미래에는 로봇이 온다. 그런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오랫동안 연구실에만 있던 이 기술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갑자기 모든 게 바뀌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갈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판도를 바꾼 게임 체인저는 바로 physical AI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챗 GPT처럼 똑똑한 AI 두뇌에다가 진짜로 움직일 수 있는 몸을 달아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AI는 그냥 화면 속에서 대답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보고 만지고 물건을 옮기면서 현실 세계에서 행동하고 배우게 된 거죠.
네, 바로 이 physical AI 덕분에 이제 우리는 휴머노이드가 연구실에 반짝이는 유리상자를 깨고 나와서 공장의 시끄러운 소음 속으로 들어가는 그야말로 위대한 전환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전엔 박물관에 전시된 미래 기술 같은 거였잖아요. 와, 신기하다. 이게 전부였죠. 근데 이젠 그게 아니라 공장에서 실제로 박스를 나르는 현실이 된 겁니다. 더 이상 우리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하는 기술 과시가 아니라 사람이 부족해서 큰일이에요 라는 현장의 절박한 문제를 푸는 해결사가 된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변화가 딱 하나의 중요한 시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로 2026년. 이 해는요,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있어서 진짜 실력을 증명해야 하는 결전의 해가 될 겁니다.
여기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수요의 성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개발사가 우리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 하고 보여주는 기술 푸시, 그러니까 공급자가 주도하는 시장이었다면요. 지금은 CJ 대한통운 같은 현장에서 제발 당장 상하차 작업할 로봇 좀 만들어주세요 하고 외치는 시장 pull로 바뀐 겁니다. 시장이 기술을 그냥 끌어당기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혼자서 AI부터 로봇 생산까지 다 하는 테슬라 같은 거대 공룡이랑 한국은 어떻게 싸울까요? 한국의 전략은 마치 어벤져스 같아요. 한 명의 슈퍼히어로가 아니라 각 분야 최강자들이 하나의 팀으로 뭉친 거죠.
바로 이겁니다. 왼쪽 테슬라 모델처럼 한 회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다 책임지는 방식이 아니라 오른쪽처럼 AI 두뇌는 이 회사, 로봇 몸체는 저 회사, 핵심 부품은 또 다른 회사가 만드는 말 그대로 드림팀을 구성한 거예요.
이 표를 보면 한국의 전략이 얼마나 영리한지 한눈에 보입니다.
맨 아래 수요 기업, 그러니까 CJ 대한통운이 현장에서 어떤 로봇이 필요한지 데이터를 던져주면 맨 위 AI 두뇌를 만드는 투모로우 로보틱스가 그 데이터를 받아서 AI 모델을 바로바로 개선하는 거죠. 이 긴밀한 피드백 순환 구조, 이게 바로 한국 연합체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요. 이제 진짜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로봇들이 실제로 땀 흘리면서 일하고 있는 그 치열한 시험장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물류창고. 여긴 로보텍의 정말 극한의 시험장이에요. 무거운 쌀포대를 번쩍 들었다가 바로 옆에 있는 깨지기 쉬운 계란판은 또 살살 옮겨야 하거든요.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환경이야말로 두 팔과 두 다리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인간형 로봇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제조업 현장은 또 다릅니다. 앨리스 M1 같은 로봇은 인간 작업자들 사이를 비집고 좁은 통로를 지나다녀야 해요. 그래서 몸을 굳이 돌리지 않고도 상체만 휙 180도 돌려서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이 아주 중요하죠. 정밀한 부품을 다루기 위한 안정성은 물론 기본이고요. 그리고 가장 험하고 위험한 환경, 바로 조선소입니다. 아직은 로봇이 여기서 직접 용접을 하지는 못해요. 대신 위험한 구역을 순찰하거나 무거운 공구를 옮겨주는 것처럼 인간 작업자의 든든한 조수 역할을 먼저 수행하면서 차근차근 데이터를 쌓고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요, 모든 게 이렇게 장밋빛인 건 아닙니다. 아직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이 남아있거든요.
본격적인 대량 생산으로 가는 길 앞에는 크게 세 개의 산이 버티고 있습니다. 첫째, A사 로봇이 배운 걸 B사 로봇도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데이터 표준화. 둘째, 사람 옆에서 일해도 절대 안전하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안전 인증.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대 한 대 손으로 만들던 시제품을 공장에서 수천 대씩 찍어낼 수 있는 양산 체계를 갖추는 겁니다.
바로 그 양산이라는 세 번째 허들을 넘기기 위한 의미 있는 첫걸음이 시작됐습니다. 로봇 개발사 로브로스가 자동차 부품 전문기업 서진 오토모티브와 손잡고 이그리스 C 모델 100대를 생산하기로 한 건데요. 이 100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건 이게 시제품 단계를 넘어서 본격적인 제조업의 영역으로 들어섰다는 걸 알리는 신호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점들을 한번 쫙 연결해 볼까요? 이 검증의 단계를 넘어서면 과연 어떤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2026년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현장이라는 진짜 문제를 풀고 있다는 것. 둘째, 협력이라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무기를 쓰고 있다는 것.
그리고 셋째, 마침내 대량 생산이라는 제조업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는 것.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일단 물류나 제조업처럼 어느 정도 통제된 환경에서 성능과 안전성이 증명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딜까요? 훨씬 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건설 현장이나 국방 분야로 기술이 빠르게 뻗어나갈 겁니다. 하나의 성공 사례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가장 확실한 발판이 되니까요.
자, 2026년에 한국의 어벤져스 전략이 성공적으로 그 실력을 증명해낸다면 과연 2030년 글로벌 로봇 시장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거대한 자본과 기술력의 테슬라일까요? 아니면 빠르고 효율적인 한국의 드림팀일까요? 그 거대한 경쟁의 서막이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